남편이 정말 성실하고 가족밖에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다들 그러고 속아서 결혼해요. 다들. 예. 시댁에 가면 시아버지, 시삼촌, 심지어 남편의 친형까지 과거에 바람 피웠던 얘기를 농담처럼 합니다. 정말 최악이에요. <laughs> 진짜 최악이야. 장난삼아 다른 여자에게 연락하는 모습을 몇 번 봤습니다. 맞아야죠. 맞아야죠. 언젠간 진짜 바람을 피울까 두렵습니다. 선생님, 바람기도 정말 유전이 되는 건가요? 저는 이 결혼을 지킬 수 있을까요? 가온신녀의 연애비책. 안녕하세요, 가온신녀입니다. 오늘은요, 바람기에 대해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. 제가 참 재밌어하는 <laughs> 그런 어, 내용인데 한번 읽어드릴게요. 바람기는 유전일까? 제 남편이 걱정됩니다. 자, 사연자분은 영희님이에요. 안녕하세요, 가온신녀님. 저는 올해 서른다섯 살, 결혼 삼 년 차입니다. 결혼 전에는 남편이 정말 성실하고 가족밖에 모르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다들 그러고 속아서 결혼해요, 다들. 예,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자꾸 남편 집안 식구들 얘기가 마음에 걸립니다. 시댁에 가면 시아버지, 시삼촌, 심지어 남편의 친형까지 과거에 바람 피웠던 얘기를 농담처럼 합니다. 정말 최악이에요. <laughs> 진짜 최악이야. 처음엔 그냥 웃고 넘겼는데 결혼하고 보니 남편도 술자리에서 다른 여자들과 연락을 주고받거나 장난삼아 다른 여자에게 연락하는 모습을 몇 번 봤습니다. 맞아야죠. 맞아야죠. 이런 경우 맞아야 돼요. 어. 제가 따지면 집안 내력이 그렇다, 피는 못 속인다 하고 웃으면서 넘기는 남편, 솔직히 무섭고 언젠간 진짜 바람을 피울까 두렵습니다. 선생님, 바람기도 정말 유전이 되는 건가요? 저는 이 결혼을 지킬 수 있을까요?
가온신녀의 연애비책.
자, 제가 웃으면서 읽어드리기는 했는데요. 당연히 걱정되시죠. 저의 명언이 있어요. 저희 신도들은 알아요. 남자는 바람 핀 놈하고 바람 필 놈밖에 없다. <laughs> 준비되어 있는 게 그거. 남자에게 제일 이쁜 여자는 누구냐? 처음 본 여자. <laughs> 그거를 좀 깨달으시면 되는데, 어, 참 힘든 일이에요. 어, 그것도 연륜이 저처럼 좀 내공이 쌓여야 이게 되는 거예요. 자, 바람이 유전되는 건가 맞는 건가요? 백 퍼센트 유전입니다. 진짜. 저희가 굿을 하고 조상을 다루잖아요. 그러면 그 집안의 내력이 나오거든요. 그러면은 진짜 한량 집안은요, 저희는 보이잖아요. 진짜 막 첩을 열 명씩 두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앞집에는 본마누라, 뒤에는 뭐 첩들 막 살게 하시는 분도 있고 막 그래요. 바람끼는 유전인 거는 거의 확실하다고 보시면 돼요. 고칠 수 있을까요? 굉장히 힘듭니다.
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옛날 할머니들이 남편이 바람피고 처박고 살고 해도 눈 감고 산 이유가 뭐야? 다 자식 때문에 이렇게 참고 사신 거거든요. 근데 현대사회에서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? 안 되죠. 이혼 당하는 거죠. 음. 그래서 조심들은 하시겠지만 이 끼는 어쩔 수가 없고요. 여자라고 남자라는 동물 자체가 이 뇌 구조 자체가요, 굉장히 달라요. 여자는 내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굉장히 헌신적이고 노력을 하게 돼 있어요. 왜냐면은 이제 모성애라는 것들이 강하게 나와서 아이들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남편한테도 그런 모성애들이 있거든요. 근데 남자들은요, 안정화가 되면, 그래서 이런 말 나오는 거야. 그거 있잖아요. 잡은 물고기한테 밥 안 준다고 <laughs> 이런 말 나오 있잖아. 그런 식으로 안정화가 되면은 또 딴짓거리, 호기심 이런 것들이 발동이 되죠. 근데 바람기 없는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흥미가 없고 호기심이 좀 없어요. 다른 쪽에 좀 꽂히지. 근데 이렇게 바람기가 있는 분들은요, 사람한테 이렇게 꽂히면은 답이 안 나와요. 결국에는 어, 바람 필 수 있을까요? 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, 사실은. 근데 그 바람도 정말 마음을 주고 하는 바람이냐, 안 그러면 약간 육체적으로 잠깐 진짜 노는 바람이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. 한평생 한 여자하고 한 남자가 만나서 서로 딴 눈 안 돌리고 사는 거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. 서로에게 익숙하기 때문에 어쩔 때는 매력이 떨어질 수 있고요. 그냥 맨날 보는 사람이니까 질릴 수 있죠. 그러다 보니까 비유를 하자면 좀 웃기기는 하지만 우리가 삼시세끼를 맨날 밥에다 김치에다가 먹, 먹는다고 생각해봐요. 먹을 수 있겠어요? 근데 어쩔 때는 라면도 먹고 피자도 먹고 뭐도 먹고 하면서 채워나가듯이 어, 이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. 집안 자체가 유전이라 이거는. 그래서 그게 다 맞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분들은 반드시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사연자인 영희님 같은 경우는 지킬 수 있어요. 지킬 수 있는데 어떻게 남편을 집으로 끌어들이느냐, 어, 그다음에 어떻게 딴 눈을 팔지 않게 어, 본인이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남편을 지킬 수 있는 방법들이 어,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행동도 안 하고 그냥 난 나대로 그냥 산다 라고 해서 어, 남편을 지킬 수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예전에 저희 어, 무당집에 어, 할머니들은 남편 바람 안 피게 뭐 속옷에다가 뭐 비방도 하시고 옛날부터 하시던 것들이 있어요. 남자들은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남자의 습성을 이해를 하시면 집으로 끌어당기는 방법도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우리 영희님 같은 경우에는 법당으로 전화 한번 주셔가지고 저하고 조금 더 어, 심도 있는 대화를 하시기를 바라고요. 그다음에 사주를 보니까 끼는 도화가 굉장히 많은 분입니다. 우리 영수님이. <laughs> 그러다 보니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. 사실은. 어, 다정다감하기도 하실 거고 하실 건데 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.
가온신녀의 연애비책.
추가적인 질문 좀 들어왔어요. 바람기 많은 사람들의 공통된 기운이 있을까요? 있습니다. 첫 번째 기운은요, 도화예요. 그리고 사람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리고 관종들이 많아요. 사람들이 있을 때 내가 조금 더 돋보이고 싶고 리더가 되고 싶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. 그다음에 호기심 많은 분들이 많아요. 우리가 호기심도 인간에 꽂히는 호기심이 있지만 뭐 물건에 꽂히는 호기심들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 호기심에 꽂히는 부분이 인간인 경우예요. 그리고 사주팔자에 어, 한 사람 가지고 양이 안 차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사주들이 이제 연예인이나 저희 같은 화류계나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사주를 가지신 분들이요, 내 아내가 있고 내, 와, 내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만인간의 사랑을 받고 싶고 관심을 받고 싶어, 이러신 분들은요, 한 분한테 양이 안 채워져요. 그런 그런 분들은 바람을 피실 수 있는 확실한 것들이 있거든요. 어, 그런 기운들이 사주팔자에 들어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상대에게 가슴 아픈 일을 안 주고 싶으시면 다른 쪽으로 기운을 운동을 하신다거나 같이 뭐 취미를 많이 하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쏟으셔야 돼. 그래야 그 기운들을 어, 다른 곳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없어지지는 절대 않습니다. 기운 자체가.
가운신녀의 연애비책.
두 번째예요. 집안 내력처럼 바람기가 대물림 되는 경우가 실제로 있나요? 백 퍼센트 있습니다. 저희들은 많이 경험을 해요. 집안 내력에 의해서 할아버지가 뭐 아버지가 결혼을 세 번 하셨어요. 자녀분이 무조건 세 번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내가 그게 너무나 싫었어요. 우리 아버지가 바람 피고 다른 여자 만나고 너무 싫어가지고 나는 죽어도 안 해야지 결심을 해가지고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피는 물보다 진해요. 그러다 보니까 바람기의 내력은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. 본인들이 얼마나 컨트롤하고 내가 얼마나 잘 해나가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이어지는 거지, 어, 이거는 대물림은 되는 거예요.
가운신녀의 연애비책.
자, 세 번째예요. 배우자의 바람 기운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당연히 있지요. 당연히 있어요. 저희 무속적으로도 하는 방법들은 당연히 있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, 무속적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본인의 마음가짐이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어, 어쨌든 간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에요. 진짜. 내 남편, 내 아내, 뭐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는 상대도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줘야 된다. 그 부분에서 이 사람이 어, 버-, 갖다 버리려면은 그것도 이혼하거나 뭐 헤어지거나 하는 것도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내가 이 남자를 지키고 싶잖아요. 그러면 그런 방법들을 쓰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배우자의 바람 기운을 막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고 봅니다. 응, 응. 같이 노력하면 되는 거예요. 응.
지금까지 바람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누구나 제일 힘들어하는 게 바람기 자체가 뭐예요? 배신 아니에요. 그죠? 서로에게 상처 주고 힘들게 하는 일은 안 하시는 게 서로에게 굉장히 좋은 일이고요. 그리고 한평생을 살면서 안 싸우고 그다음에 질리지 않고 이렇게 사시는 부부들 거의 없어요. 다 인내하시고 참아내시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참고 어, 서로 대화를 많이 하면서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것처럼요, 바람기 때문에 내 와이프가, 내 남편이, 내 여자친구가 바람났어요, 뭐 했어요, 이런 분들 사연 남겨주세요. 여기 요 밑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읽어드리고 해결책 찾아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